안녕하세요. 미용실에서 혼밥하는 남자 Peter hair입니다. 오늘은 순대, 순대국밥, 순대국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자, 이렇게. 아유, 다대기. 음, 다대기는 저는 다대기는 안 넣어서 먹어요. 음, 어우, 마늘도, 마늘도 안 넣어. 저는 들깨파. 음, 여러분들은 순댓국 먹을 때 어떻게 해서 먹나요? 다대기를 많이 넣어서 먹는다. 어, 들깨만 넣어서 먹는다. 저는 이렇게 그냥 맑은 게 좋아. 어, 이렇게 들깨 넣어가지고 걸쭉하게. 자, 순댓국 한입 하시죠. 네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어우, 음, 순댓국 좋아. 순댓국. 부산에 가면은 순댓국하고 비슷한 게 있죠. 음. 아, 갑자기 생각이 안 나냐? 왜? 맨날 부산 가서 먹으면서. 음. 자, 음. 언젠간 생각나겠지. 음, 먹으면서 생각나겠지. 돼지국밥. 아, 돼지국밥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냐. 음. 돼지국밥하고 순댓국하고 차이가 뭘까? 부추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? 국밥은 말아 먹어야지 최고지. 아유. 음, 국밥은 말아 먹어야지. 이렇게. 국밥은, 국밥은 뭐다? 말아서 먹어야지. 최고지. 자작하게 이렇게 탁 말아가지고. 음. 한 숟가락 크게 해가지고 썸네일 각 좀 찍으려고 그랬더니. 음.
음, 음, 음. 맛있어, 맛있어. 음. 새우젓은 안, 안 찍어 먹어보도록 노력할게요. 왜냐면 짜게 먹으면 안 좋으니까. 한국 사람은 국물이 있어야 돼, 맞아. 오, 김치 맛깔스럽네. 순댓국이 간간하게 간이 돼 있어요. 음, 굳이 새우젓을 이렇게 넣어서 먹으면은 좀 더 짭조름하겠지만은 건강을 위해서 너무 짜게 먹으면은 안 좋죠. 음, 새우젓은 치워놓겠습니다. 아. 여러분들은 순댓국 드실 때 순대가 많은 게 좋아요? 고기가 많은 게 좋아? 저는 순대보다는 이렇게 고기 많은 거, 이렇게 고기 많은 거, 이게 좋아. 음. 음. 어디 부위의 고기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일단 맛있어. 음.
제가 맛없는 게 어디 있겠으냐. 음, 다 맛있지. 음, 겉절이. 음, 오우, 몸보신 하는 것 같아. 몸이 후끈 달아오르네. 패딩 입고 있어서 그런가? 경량 패딩 입고 있어서 그런가? 맛있어, 맛있어. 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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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. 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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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. 음. 말만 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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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. 입에서는 몇 번 씹지도 않고 그냥 목구멍으로 그냥 쏙 넘어가. 음. 국물 한번 들이켜 보겠습니다. 끝내준다. 어제 술도 안 마셨는데 왜 술 먹은 것, 술 먹은 것 같은 거 그런 느낌이지? 해장하는 느낌? 음.
또 이렇게 배불리 먹고 손님 없으면 조삭조삭 조는 거 아니야? 음, 하여튼 맛있어. 음. 세상에 뭐 맛없는 거는 없지만은 맛있어 하여튼. 어우. 이렇게 혼밥 영상을 찍다 보니까 배가 부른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바닥을 보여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막 자꾸 들어가지고 끝까지 먹게 되더라고요. 음, 근데 오늘은 국물을 조금은 남기겠습니다. 건강하고 맛있는 혼밥. 음. 근데 국물이 계속 땡겨. 음. 어찌됐든 간에 국물 조금 남았어요. 음. 어찌됐든 간에 잘 먹었습니다. 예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헤어 정보 유튜브 팁 연구하고 실험하는 따뜻한 남자 피터랍니다. Peter hair피터헤어.